미스터리 서클이란 밭이나 논의 농작물들이 일정한 방향으로 눕혀져 위에서 보았을 때 특정한 형태로 나타나는 것을 말하는데, 작물을 뜻하는 크롭이란 단어에 원형을 뜻하는 서클을 붙여서 크롭 서클이라고도 불린다.
여기는 수학의 숲이고요. 목소리로 수학을 들려드리는 저는 미스티어리어스 엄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영국 남서부 지역의 솔즈베리의 페퍼복스 힐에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알 수 없는 두 개의 원형 무늬가 처음 목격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삼십여 년이 지난 천구백칠십이 년 이후부터 스톤헨지, 에이브베리, 글래스톤베리를 잇는 마의 삼각지대 동쪽에 위치한 윈체스터에서 이 신비한 원형 무늬들이 자주 발견되었고 이를 미스터리 서클이라 부르게 됩니다. 최근에는 영국뿐 아니라 네덜란드, 미국, 호주에서 발견되는 등 전 세계적인 범위에서 발견되고 있는데, 장소는 대개 밀이나 옥수수밭에서 발견되고 귀리, 보리밭 등 평지에서도 발견되고 있습니다. 미스터리 서클의 문양은 초기에 십여 개에서 매년 그 수가 늘어나 현재는 사백 개 이상이 되었고 그 형태도 매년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원과 직선의 조합 형태이지만 음표나 달팽이 모양 등 복잡한 형태도 있죠. 이런 미스터리 서클이 생기는 원인에 대해 흔히 유에프오 착륙 흔적설이 널리 알려져 있으며 연구가들에 따라서 회오리 바람설, 정전기설, 지자기설, 중력설, 조류설, 인간 조작설, 플라즈마 보텍스설 등을 주장하고 있지만 설득력 있는 가설은 아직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일부 서클은 후에 조작된 것임이 밝혀지기도 하였고 또 사람이 인위적으로 만들 수도 있음이 증명되기도 했습니다. 자연은 신기한 것 같습니다. 이유는 정확히 알 수 없다고 말하지만 지금까지 제기된 설을 보면 유에프오나 인간 조작설 외에는 자연이 만든 것이라고 하는 것 같으니까요. 예전 그리스인들은 신이 인정한 가장 완전한 도형이 직선과 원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작도를 컴퍼스와 눈금 없는 자만 사용하여 했었어요. 도시 너머 자연을 보았을 때 수없이 많은 선과 원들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는 이러한 모양, 형태를 충분히 신성시할 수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신은 선과 원을 좋아하지 않을까 하는.
직선과 원을 가장 직접적으로 활용하는 분야가 아닐까요? 선과 각으로 이루어지는 사각형, 삼각형 등등의 도형에서 효율적인데 체계적인데 하는 이미지를 형성할 수 있는데 원은 그와는 좀 다른 이유로 아름답게 느껴지죠. 딱 떨어지진 않지만 부드럽고 혹은 묘하고 모호하다는 인상을 받기도 합니다. 예술, 건축, 종교에 이르기까지 원은 참 많이도 쓰입니다. 언급했듯이 경외하던 도형이기도 했고요. 뭔가 잔잔한 호수에 나뭇잎이 하나 떨어져 퍼지는 동심원의 물결을 상상해보세요. 또는 밝게 떠오른 보름달을 본다거나 편안하고 안정감 같은 것이 느껴지지 않으려나요? 심지어 우리가 사는 지구도 완벽하다고는 못하겠지만 둥급니다. 우리가 원 모양의 어떤 것에 매력을 느낄 가능성은 충분히 클 것 같네요. 지난 수세기 동안 인지심리학자들이 사람이 왜 원형에 끌리는지에 대한 과학적인 증거를 찾고자 노력했다고 합니다. 천구백이십일 년 스웨덴의 심리학자 헬지 룬드홀름은 선, 도형을 그려 감정을 표현하는 실험을 진행, 진행을 했는데 피실험자들은 딱딱하다, 거칠다, 잔인하다 라는 단어를 표현할 때 모난 선과 각진 도형을 사용했고 부드럽다, 조용하다, 온화하다를 표현할 때는 곡선, 원을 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후로도 수년간 감정과 선, 도형의 유형을 연관시키고자 했던 다른 연구들은 룬드홀름의 이런 발견을 뒷받침해 주었다고 합니다. 활자나 타이포그래피에서의 분석도 이와 연관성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것들은 표현할 때 둥글게 굽어지고 가벼운 활자랑 연결 짓는다고 하네요. 그러한 서체를 사용하는 거죠. 원의 긍정적인 이미지와 안정감으로 인해 선호한다. 각진 도형 중에서도 안정감 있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적어도 각이 있는 것은 어느 정도 위험과 부상의 염려 같은 것들이 본능적으로 원 같은 둥근 형태의 것들을 더 선호하도록 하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둥근 건 뭔가 계속적으로 움직일 것 같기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원은 원턱으로부터 나오는 공평하고 대등한 관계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어떠한 이유이든 원은 보통 나이스한 형태로 보고 많이 사용하죠. 그냥 그렇게 생겼네로 넘기지 마시고 왜 아름답다고 느낄까 하는 생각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시. 옆집에 개가 생김. 말뚝에 매여 있음. 개와 말뚝 사이 언제나 팽팽함. 한껏 당겨진 활처럼 휘어진 등뼈와 굵고 뭉툭한 뿌리 하나로만 버티는 말뚝. 그 사이의 거리 완강하고 고요함. 개 울음에 등뼈와 말뚝이 밤새도록 울림. 밤마다 그 울음에 내 잠과 악몽이 관통당함. 날이 밝아도 개와 말뚝 사이 조금도 좁혀지지 않음.
직선, 등뼈와 말뚝 사이를 잇는 최단거리. 온몸으로 말뚝을 잡아당기는 발버둥과 돼지처럼 미동도 않는 말뚝 사이에서 조금 더 늘어나거나 줄어들지 않는 고요한 거리. 원, 말뚝과 등거리에 있는 무수한 등뼈들의 궤적. 말뚝을 정점으로 좌우 위아래로 요동치는 등뼈. 아무리 격렬하게 흔들려도 오차 없는 등거리. 격렬할수록 완벽한 원주의 곡선. 개와 말뚝 사이의 거리와 시간이 이제는 철사처럼 굳어져 더 이상 움직이지 않음. 오늘 주인이 처음 개와 말뚝 사이를 끊어놓음. 말뚝 없는 등뼈 어쩔 줄 모름. 제자리에서 껑충껑충 뛰기도 하고 달리기도 함. 굽어진 등뼈 펴지지 않음. 개와 말뚝 사이 아무것도 없는데 등뼈 굽어진 채 뛰고 꺾인 채 달림. 말뚝에서 제법 먼 곳까지 뛰쳐나갔으나 곧 되돌아옴. 말뚝 주위를 맴돌기만 함. 개와 말뚝 사이 여전히 팽팽함. 제목 직선과 원. 시인 김기택. 상상해보면 개가 줄에 묶여있네요. 아마 갓 묶였나 봐요. 개는 짖으며 줄을 팽팽하게 만들고 빙빙 돌거든요. 아무리 해도 말뚝과 벗어나지 못한다고 합니다. 격렬할수록 직선은 팽팽해지기에 완벽한 원주라는 말이 나오네요. 더 완벽한 원이 그려지는 거죠. 그리고 그게 적응되었을 때 줄을 풉니다. 개는 잠깐의 자유를 만끽하지만 적응했었던 그 범위 안에 머무르네요. 어떤 예속에서 벗어나려면 줄을 끊어야 되는데 줄이 끊어졌으나 개는 그 속박에서 벗어나려 하질 않네요. 개의 선택이지만 개의 삶이 어떻게 보면 안타깝기도 합니다. 개는 그게 지금 편한 삶인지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그렇게 보이니까. 저는 개에 대해서 잘은 모르지만 어쩌다 방송을 보면 천방지축처럼 막 밖에 나가면 막 뛰어다니는 그런 녀석들도 있던데 시에 나오는 개는 마지막 연으로 가기 전에 훈련이 된 걸까요? 아니면 묶어놓고 기르는 개들은 그렇게 그냥 길러지는 걸까요? 이전에 코끼리를 길들이는 걸 봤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코끼리를 타본 적도 없지만 앞으로 못할 것 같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속박이나 구속이 뭐 부정적인 이미지지만 혹자에겐 필요하거나 좋은 일이 될 수도 있을 것도 같습니다. 종교가 있는 사람은 신에게 구속되거나 사랑하는 사람에 의한 구속은 긍정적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굳이 여기에서 원과 직선을 얘기하자면 개는 점, 말뚝은 중심, 줄은 반지름입니다.
원과 직선을 문학에서 한번 만나보았습니다. 이러한 소재로 시를 쓸 수가 있네요. 시인만의 독특한 시각이 흥미롭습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그렇게 지나갈 수 있는 것들에서 무엇을 보실까 궁금하네요.
두 번째 시.
임의의 반경의 원, 과거 분사에 관한 통념. 원 내의 한 점과 원 외의 한 점을 연결한 직선, 두 종류의 존재의 시간적 영향성. 우리들은 이것에 관하여 무관심하다. 직선은 원을 살해하였는가? 현미경, 그 밑에 있어서는 인공도 자연과 다름없이 현상되었다. 이하 생략. 시제목 이상한 가역반응. 시인 이상. 그냥 상상을 해보죠. 임의의 원을 그립니다. 원 밖에 그리고 원 안에 점을 하나씩 찍습니다. 그리고 그 두 점을 잇는 거죠. 원 안팎에서 그 점들이 이어지는 그 시간, 이어지는 선은 원을 관통합니다. 직선은 원을 찌르죠. 이상의 시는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유명한 것은 연작시 오감도의 시 제일 호가 있죠. 다시 돌아와서 주어진 시에서 아마도 시인은 원 그리고 두 점 그리고 두 점을 잇는 직선에 어떤 의미를 부여했을 것이라 봅니다. 하지만 천재 시인 이상의 의도를 한낱 범인인 저는 이해하기가 어렵네요. 살해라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어쩌면 이상은 시를 쓰던 시점에 감정적으로 흥분 상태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본인에게 썩 유쾌하지 않은 일이 벌어졌을지도 모르고 그저 기분이 다운되어 있었을지도 모르는 일이죠. 혹시 원은 이상 자신이고 원 밖의 한 점은 어떤 상처가 되는 말이나 사건, 원 안의 한 점은 자신의 마음이어서 그 두 점이 이어지며 이상 자신이 살해된 것처럼 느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저 어려운 이상의 시 속에서 원과 직선이 소재로 사용된 것은 꽤 재미있는 일인 듯합니다. 이상이 수학과 물리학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고도 하던데 시간과 공간 구조에 관해 이야기하고 시각적이고 기하학적인 구성 요소를 시에 담은 이상에게 이러한 소재가 다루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 같기도 하네요. 추가로 직선은 원을 살해하였는가 라는 제목으로 이상 탄생 백 주년을 맞아 예술 프로젝트가 기획되기도 했습니다. 이상이 살았던 집터는 청운 효자동에 있는데 지금은 서촌이라 불리는 그 핫플레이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차후 현 상황이 좀 진정이 된다면 그 주변에 이상의 발자취를 느끼며 산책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늘 그렇듯 부탁드려요. 백칠십일 쪽에서 백칠십삼 쪽까지의 중단어 학습 점검과 수행과제를 노트에 풀어주세요. 여러분의 하루, 일주일, 구월, 그리고 남은 이천이십 년 부디 둥글둥글하게 보내면 좋겠습니다. 원 안팎의 점은 그대로 남겨뒀으면 하는 오늘도 생일 같은 하루.